예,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이 영혼의 웰빙, 영적 웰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 한때 웰빙이라고 하는 단어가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음식에도 웰빙 음식, 또 다이어트를 웰빙 다이어트. 웰빙이라고 하는 의미가 잘 사는 것에 대한 의미가 되는데 잘 어떻게 잘 살 것이냐. 세상적 기준을 가지게 되면 좋은 데 살고 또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곳을 다니면 그것이 인생 잘 산 거다. 한평생 잘 살다 간다. 그렇게 말들 하는데, 그 마지막 말 속에서 한평생 잘 살다가 간다. 어디를 갈 것인가? 우리 여기에 있는 것만 잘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영혼에 있어서, 이 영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잘 사는 것, 이 영적인 웰빙도 우리가 생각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혼이 잘 살다 하나님 앞에 이르기 위해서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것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우리 영혼이 잘 사는 방법은 하나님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영혼을 복되게 하고 우리 영혼을 만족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영혼이 잘 먹는 겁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사는 길입니다. 우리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것이 하나 있다면 그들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를 경외하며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도들에게 주어진 잘 사는 방법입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시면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실 이런 말씀들을 보다 보면 겉과 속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래도 속으로는 아이 번뇌도 좋으니까 가산이 넘쳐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실 법한데, 여기서 말하는 번뇌라고 하는 것은 내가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내가 어디다 굴릴까? 부동산으로 굴릴까? 아니면 뭐로 할까? 그런 의미에서 고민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 돈 때문에 서로 다투는 걸 말합니다. 이 돈 가지고 분쟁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종종 나오죠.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뭐 액수가 많고 적고를 떠나 그 물질 때문에 서로 마음이 상하고 다투고, 그것은 뭐 형제도 없고 부모 자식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가산이 많아도 그게 복되겠는가? 물론 자기 육체가 거하는 곳은 좋은 곳일지 모르고 입으로 넘어가는 것은 기름진 음식일지 모르지만 그 영혼이 평안하겠냐 그 얘기입니다. 우리 성경의 증거대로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더 낫다. 우리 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초점이 가야 되는가 하면 가산이 많냐 적냐, 이건 사실 우리의 관심의 대상이 될 수 없고 여호와를 경외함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이 가산이 적은 자도 가능하고 또 물질이 풍요로운 자도 가능합니다. 하나님 주신 물질이 많아서 그거 가지고 더욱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경외한다 그러면 그게 더 좋은 거죠, 사실은. 우리 땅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을 가지고, 이 물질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판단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존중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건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 옆에 누군가가 있는데 만일 그 사람을 없는 셈 치고 숫자에 넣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말하고 자기들끼리 웃고 자기들끼리 뭐 어디 다닌다 그러면 이거 완전히 무시하는 겁니다. 그 사람에 대한 존중하는 태도가 아니죠. 하나님은 분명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 하셨고 우리 마음속에 거하신다 하셨는데 우리의 보이지 아니하는 동행자시요 보이지 아니하는 식탁의 손님이신데 우리가 이 하나님 없는 자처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면서도 전혀 배려치 않고 그 의견을 듣지 않고 그의 권면을 따르지도 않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그러면 이거 하나님을 향한 존중이 아니고 큰 결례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들이 되기를 다짐하는데, 근데 실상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이고 뭐고 우리의 의지에서 뭉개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영혼이 잘 산다는 것은 우리 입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아서 잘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영혼으로 들어오는, 우리 영혼이 먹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의 사랑과 그의 말씀이 충만할 때 이것이 우리 영혼으로 잘 사는 것입니다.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크고 작음이 있지 않고 마음의 즐거움에 따르죠. 바로 위에 보시면 잠언 십오 장 십오 절에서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잔치하는 영성을 가지고 세상적인 조건과 또 사람들에게 보일 만한 것은 많지 않아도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평안함이 있고 넘치는 감사가 있고 즐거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것이 족한 것이요, 또 그것이 잘 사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도 무슨 좋은 것을 먹을까, 이런 것 그런 것으로의 고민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경외하여 우리 영혼이 잘 살아가는 한 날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영혼의 웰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더불어 또 형제 사랑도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형제 사랑은 동의어라고까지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는데요. 이 믿음의 형제들을 존중하며 사는 것도 우리가 잘 사는 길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면 십칠 절에서는 형제를 사랑하고 또한 아끼는 그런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보이지 아니하는 사랑의 대상자요, 또 우리 형제들은 보이는 대상자입니다. 그럼 이 사랑하는 방법에 있어서 어느 게 더 쉬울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내 개인의 문제이므로 나만 바로 하고 나만 마음을 잘 잡으면 이 하나님 사랑은 얼마나, 얼마든지 가능한데, 이 형제 사랑은 그렇지 못해서 나와 또 상대방이 동시에 같은 마음을 품어야지만 사랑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 어렵습니다.
우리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소고기를 먹어대면서 다투는 것보다는 야채를, 채소를 먹으면서 서로 화목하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을 보실 때 이 작은 과자 쪼가리 하나라도 서로 나누고 우애 있는 모습을 보면 그게 흡족한 겁니다. 아, 그런데 뭐 좋은 걸 갖다 줘도 서로 다투고 더 먹겠다 하고 그러면 그건 참 볼썽사나운 일입니다. 우리가 우리 모든 개인의 영역에 있어서나 특별히 이 교회 공동체에 있어서나 서로 우애하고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들은 우리 영혼에 유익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길이고, 그렇지 않고 분노함이 있고 다툼이 있고 미워함이 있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꼴보기, 꼴보기 싫은 겁니다. 나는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내 주장이 옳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볼 때는 다 똑같은 겁니다. 마태복음 보면 예수님께서 이 율법의 제일이 되는 율법의 강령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둘째는 그와 같다. 그 말은 첫 번째 것과 이하 동문이라는 겁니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첫 번째라면 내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동일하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신앙의 삶에 있어서는 막힘이 없어, 막힘 없어야 되고 모든 사람과 화평하며 이 관계를 잘 맺어가야 됩니다. 다툼과 분노함 없이 서로 사랑하고 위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우리 영혼이 잘 사는 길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 고급 소고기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는 것이 소원인 사람도 있겠지만 이 말씀 가운데서는 채소를 먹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다투면서 이 소고기 먹는 것보다 낫다. 이제 우리가 육체의 일만이 아니고 우리 영혼이 잘 되는 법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 또 믿음의 식구들, 내 이웃에 있는 모든 형제들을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영혼이 항상 만족함이 있고 그런 잔치하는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